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사기를 시작하는 과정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호수아가 죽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지도자를 세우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지도자가 죽은 것은 그 앞서 여호수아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 40년 동안 잘 이끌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나왔던 모세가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여 그가 다음의 지도자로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정복하는 일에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그를 이어서 다음의 지도자를 세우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가 각 지파 장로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가게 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요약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라는 겁니다. 모세가 리더십이 강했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지도력이 좋고 전쟁에 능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길을 보호하셨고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연약할지라도 그들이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때 그들에게 힘이 있고 그들에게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들의 지도력이 뛰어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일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지도자를 또 다른 지도자들을 세우지 않으셔도 그들이 누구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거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여호수아를 통하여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셨을 때에는 하나님이 이미 그들 그 땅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얻을 유업, 그리고 그들이 정복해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그들 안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기에 이들은 하나님만 바라보며 가면 돼요. 하나님만 의지하면 돼요. 하나님을 붙들며 모세를 통하여서 보아왔던 하나님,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보아왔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내가 고백하고 내가 만나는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제 그들의 믿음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그들에게 붙이셨기 때문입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우리 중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까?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우면 좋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근데 사실 이 질문이 쓸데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각 지파 지도자들끼리 모여서 12명의 지도자들이 모여서 의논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앞장서 나아가야 할 지파가 어느 지파냐면 유다 지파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파가 가장 힘이 셌기 때문에. 당연히 유다 지파가 나아가서 싸우면 되는데 이들이 무엇을 묻냐면, 하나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우면 되겠습니까? 싸워야 하겠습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앞으로 가나안에서 살아가야 할 핵심 방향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모세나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았다면 이제 스스로 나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져와서 길을 묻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들이 여호와께 물었던 것처럼 똑같이 하나님 앞에 물으며 그 길을 걸어갔던 사람이 한 명이 있는데 그가 바로 다윗입니다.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길을 묻고 나아갔지만 다윗만큼 하나님 앞에 물으며 걸어갔던 지도자들도 없을 겁니다. 사마 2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가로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라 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윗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이 유다로 올라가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 앞에 묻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다윗에게 있어서는 그만큼의 힘도 있고 그만큼의 능력도 있습니다. 그만큼의 군사력도 가지고 있고 그를 추종하는 추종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다로 올라가는 그 과정을 굳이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이가 다윗이 이 헤브론으로 올라가면서 유다의 왕으로 기름을 붓게 됩니다. 굳이 묻지 않고 가도 돼요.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 물으며 가는 겁니다. 우리가 다윗을 본받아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그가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되어서도 그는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연약할 때이든지 내가 평안할 때이든지 내가 어느 정도 힘이 있을 때이든지 다윗은 변함없이 누구와 함께 하는 삶을 살아가냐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다윗을 통하여 본받아야 할 점이다라는 거죠. 굳이 묻지 않아도 가도 되는 그 길에 다윗은 묻고 갑니다. 전쟁할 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전쟁하러 갈까요 말까요? 가서 싸울까요 말까요? 하는 그 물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에게 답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다윗은 전쟁에 능한 사람입니다. 전쟁을 많이 해보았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전쟁을 하고 어떻게 전략을 짜야 할지도 알고 있던 사람이 다윗이었지만, 그러나 그는 그 인생의 길목에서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그 앞에서 늘 하나님 앞에 묻고 나아갑니다. 이것이 목동의 시절이었거나 왕의 시절이었거나 그것이 변함이 없었다라는 거죠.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서 답을 찾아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다윗이 갖고 있었던 성품이에요. 그리고 삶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이 모습은 우리 안에서도 역시 동일하게 나타나져야 하는 모습이다라는 거죠. 우리들의 삶은 어떠한 형태로든지 힘듦과 어려움의 과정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 우리에게는 찾아오게 됩니다. 이때 나는 어떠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가 바로 여기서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의 출발점은 하나님입니다. 삶의 목적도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기에 나의 삶의 문제의 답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으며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그리스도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관점일 거다라는 거죠. 요즘 많은 사람들은 어떠한 일을 결정하고 선택할 때 득과 실을 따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하는 것이 나에게 득일 것인가? 이것이 나에게 좋을 것인가? 이것이 나를 행복하고 나를 즐겁게 할 것인가? 라는 것들을 생각하고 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나에게 유리한 것인가가 기준이기 때문에, 내가 기준이기 때문에 나의 삶을 누가 책임지냐면 내가 책임지는 겁니다. 내가 결정한 것에 따라서 내가 나아갑니다. 그래서 구태여 하나님을 찾거나 하나님께 나의 삶을 책임져 달라고 굳이 부탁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길은 쉬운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갈 때 우리는 실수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이 모습은 믿음의 조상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죠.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여호수아도 그랬습니다. 실수하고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실수하고 넘어졌지만 그들의 삶의 중심이 늘 어디에 있었냐면 하나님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어떠한 일을 선택하고 어떠한 길을 나아갈 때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았습니다. 나의 생각이 앞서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생각이 앞섰을 때에, 그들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보다 앞섰을 때, 기도보다 앞섰을 때 그들은 넘어지고 그들의 삶 가운데 문제가 일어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내가 능히 나의 힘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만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묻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 작고 사소한 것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안에서 답을 찾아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셨고 책임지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가 올라갈지니 보라, 내가 그 땅을 그 손에 넘겼노라. 직역하면 보라, 내가 그 땅을 그의 손에 주었다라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의 손에 가나안 땅을 붙이시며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붙였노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나타티는 주다라는 뜻의 동사 나탄의 칼 완료형 1인칭 공성 단수, 좀 복잡하죠. 완료형을 사용함으로써 그 땅에 이미 유다에게 주어졌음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 땅은 넓은 의미로는 가나안 땅 전역을 의미하지만 좁은 의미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기업, 유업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전쟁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를 확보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 확신을 유다 지파에게, 그리고 이 유다 지파가 나아가서 이 전쟁에 승리함으로 이스라엘 온 백성들에게 심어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붙였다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에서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붙이셨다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저 땅을 저에게 주세요. 하나님, 이거 나에게 주세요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래, 그 땅을 내가 너에게 붙였어. 내가 이 일을 너에게 붙였어 라고 말씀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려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행동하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했을 때 우리들의 믿음의 삶 속에 행함이 나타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약속을 믿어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와 동행하심을 믿어요. 믿는다면 그 믿음의 행함이 우리 안에 나타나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모든 것을 완성된 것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지 않아요. 모든 것을 완벽하게 허락하시지 않아요. 미완성인 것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들의 믿음의 행함으로 그것을 완성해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 가실 때 이 다듬으심에는 우리들의 행함으로 인하여 그 다듬는 과정이 하나님의 완성의 작품으로 나타나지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붙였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사랑하는 방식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계시는 삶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행함으로 보여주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세상을 이겨나가는 방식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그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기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여주어야 할 믿음의 행동은 환난을 당하지만, 문제를 만나지만, 아직 싸워야 할 문제와 일들이 많이 있지만 담대하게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이셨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나에게 주셨으니까 나는 가만히 있으면 되겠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니까 나는 가만히 있으면 되겠지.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너희에게 줬다라는 것을 완벽하게 내가 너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라고 얘기하셨다면 굳이 유다지파야 너가 올라가야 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을 겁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그 땅을 정복하게 하셨겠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땅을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붙이셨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냥 하늘에서만 계셨다면 어땠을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그 곳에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모든 것을 천사들을 통하여서 이루시고 그 뜻을, 그 계획을 행하실 수도 있었겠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육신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골고다의 언덕을 걸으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세상의 사람들에게 이것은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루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예수님께서 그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의 성공은 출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의 성공은 하나님을 아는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으니 자녀된 우리도 세상을 이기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붙이셨던 이 세상을 우리에게도 붙이셨습니다. 그러기에 세상 험한 풍파가 나에게 다가올지라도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넉넉히 이겨나아가는 믿음의 행함으로 인하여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3절부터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3절부터 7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이제 유다 지파가 올라가서 싸워 나아가는 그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에 우리들이 믿음의 행함의 행동들이 여기서 나타나게 되어지는데 세 가지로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세 가지로 보는데 첫 번째는 완전한 순종이고, 두 번째는 반쪽짜리 순종이고, 세 번째는 불순종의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완전한 순종은 이스라엘 유다 지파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올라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붙이셨습니다. 믿음의 행함이 온전한 순종으로 나타났을 때 하나님의 약속은 신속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명령에 신속하게 믿음으로 반응하였고 올라가 전쟁을 합니다. 하나님은 유다 지파의 믿음의 반응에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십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행함으로 반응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들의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새벽에 제단을 쌓는 이유는 오늘 하루의 삶의 길을 하나님 앞에 묻는 겁니다. 그리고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한 주간의 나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월삭의 예배를 드리며 나아갈 때 한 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 앞에 길을 묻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듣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는 그 가운데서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바라기는 우리 안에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반쪽짜리 신앙입니다. 유다 지파가 올라갑니다. 그런데 하나 제안을 해요. 누구에게요? 시므온 지파에게 제안을 합니다. 우리가 올라가는데 너도 함께 올라가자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제안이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죠. 유다 지파가 받은 기업에 시므온이 얻어야 할 지파의 땅이 유다 지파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함께 정복해야 할 땅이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함께 정복해 가야 할 땅이기 때문에 함께 올라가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셔야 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기도 제목, 누군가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해서 기도하며 나아가야죠. 믿음의 길을 함께 동역하며 함께 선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것이냐면 우리가 싸워내야 할 영적인 분량이 있다는 겁니다. 함께 중보하며 함께 힘을 합하여 나아가야 할 것도 있지만 내가 싸워내야 할 삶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내가 싸워 이겨내야 할 영적인 자리가 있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 영적인 자리 가운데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전쟁은 숫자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전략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땅을 정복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힘이 약한 지파입니다. 전쟁을 하기에 약한 지파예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묻고 나아갔더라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그들에게 붙이시지 않았을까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싸워 나아가야 할 영적인 분량을 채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불순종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이들이 나아갔을 때 아도니 베섹을 도망갔던 아도니 베섹을 잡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데 그때 아도니 베섹의 엄지와 엄지발가락을 자르게 됩니다. 그리고 아도니 베섹이 그렇게 고백을 하죠. 내가 이전에 전쟁에 나아가서 70명의 왕들의 손가락과 발가락을 잘랐는데 하나님께서 이대로 나에게 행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갈 때에 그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로잡아 오는 것, 어찌 보면 이 전쟁에 나아갔을 때 승리의 전리품으로 가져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 지도자를 사로잡아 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누구에게서 가장 잘 나타나냐면 사울에게서 나타나는 거예요. 사울이 아말렉과 전쟁에 나아가서 싸울 때 하나님께서 그 땅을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사울이 이 아말렉 왕을 사로잡아 와요. 아각 왕을 사로잡아 와요. 이것은 누구의 명예이냐면 사울 왕의 명예인 겁니다. 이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내가 이와 싸워서 이만큼의 성과를 얻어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기름진 것과 좋은 것들을 다시 가지고 옵니다. 그의 핑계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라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은 진멸하라라는 겁니다. 이 일에 불순종하는 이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영은 떠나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어찌 보면 내 안에 누리고 싶어 하는 것, 내가 인기를 얻고 내가 영광을 차지하고자 하는, 내가 영광을 얻고자 하는 것이 누구의 삶의 가치관이었냐면 사울의 가치관이었던 거예요. 사울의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사울의 신앙의 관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윗과 차이가 나죠. 그의 가치관은 하나님이 담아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우리들의 삶의 가치관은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마음의 가치관이 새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치관은 나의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채워가는 겁니다. 내 삶의 가치관을 채우라는 겁니다. 그 가치관을 채울 때에 나의 행동으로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채워지지 않고 세상의 것들로, 세상의 기준으로 그 가치관을 채워나아갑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가치관이 내 삶 가운데서 나타나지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길을 묻는다라는 것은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발견하고 내가 가지고 있던 고정된 나의 생각과 가치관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안에 하나님으로 채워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도가 시작한 지 벌써 3개월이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지나가고 4개월째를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 안을 채워가십시오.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내 영적인 분량을 채워 나아가는 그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가는 그 삶 속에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채워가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시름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장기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씨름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우리 이 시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안을 하나님으로 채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내 삶의 길을 묻고 그 가운데 말씀하신 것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행함의 믿음을 주옵소서. 나에게 감당할 힘을 주시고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영적인 분량을 채워 나아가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도 승리도 내 삶의 모든 것을 나에게 붙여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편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나에게 허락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같이 주여 말하시며 간절한 마음으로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